병창 공연을 감상하겠습니다. 이재현 국악인의 무대로 모시기에 앞서서 잠깐 이재현 국악인의 약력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이재현 국악인은 현재 전남 도립대학교 한국공연음악과 2학년에 재학 중이며 수상 경력으로는 제23회 부산 청소년예술제에서 차상을 수상했으며 제4회 질곡강사 가야금 병창대회에서 동상을 수상하였으며 제2회 대한민국 창작 판소리 대향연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등 갈목을 만한 기량을 펼치고 있으며 현재 나주 우리배 홍보대사로 활동 중입니다. 이재현 국악인을 모시겠습니다. 축하 공연을 해주실 이재현 국악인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렇게 흥해주면 뭐 딴 것도 안 줘요?
에? 다행이요.
예, 앞으로 가서 관람하시죠. 그래야 하신 분도 흥이 나고 또 감상하신 분도 더 흥이 나실 겁니다. 다리 밑에 약간 햇빛이 좀 있더라도 그 비타민 D 흡수도 할 겸 해서 무대 앞으로 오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이곳 2017 영산강 유채꽃 축제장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1분 후에 이재현 국악인을 모셔가지고 가야금 병창 공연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주변에 계시는 관광객 여러분께서는 주무대에서 펼쳐지는 가야금 병창 공연을 같이 감상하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이재현 국악인은 현재 전남도립대학교 한국공연음악과 2학년에 재학 중이며 수상 경력으로는 제23회 부산 청소년예술제에서 차상을 수상했으며 제4회 칠곡향사 가야금 병창대에서 동상을 수상하였으며 제2회 대한민국 창작 판소리대회에서 대향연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등 갈목할 만한 기량을 펼치고 있으며 현재 나주 우리배 홍보대사로 활동 중입니다.
소리가 나면 사람들이 앉아 이제 가야금 소리가 나면 어째 마이크가 그냥.
예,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우리 이제 이렇게 그 고급스럽고 값진 우리 전통 음악을 감상하기가 쉽지가 않지요.
아.
예, 지금 준비가 다 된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이재현 국악인을 모시겠습니다. 큰 함성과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 이영애 선생님의 예안금 예술단에 소속되어 있는 이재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들려드릴 곡은 지금 봄이잖아요. 이제 춘향이와 몽경이가 달달하게 사랑을 나누는 사랑가를 들려드릴 건데 이렇게 듣기만 하면 지루하고 재미가 없잖아요. 제가 이렇게 소리를 하면은 이제 흥이 나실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얼씨구 이렇게 추임새도 넣어주시고 따라해 보실까요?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추임새는 여자들이랑 가장 좋아하는 말, 예쁘다, 잘한다, 이런 추임새를 중간중간 넣어주시면은 더욱 좋은 공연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쁘다. 잘한다.
이렇게 꽃만 보시지 마시고 이렇게 오셔서 같이 공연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드립시다. 말도 잘하죠.
이에 춘향아, 오늘 밤이 가면 내일 밤이 또 오지요. 1년이면 몇 밤이냐? 365밤이지요. 책방에 홀로 앉아 너를 생각하는 낮은 오지도 말고 1년 내내 너와 만나 노는 밤만 있어 주었으면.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허둥둥 네가 내 사랑이지야. 이리 보아도 내 사랑, 저리 보아도 내 사랑, 우리 둘이 사랑 타가 생사가 아니 되어 한 번 아차 죽어지면 너의 혼은 꽃이 되고 나의 넋은 나비 되어 이 선물 춘풍 시절 네 꽃송이에 내가 간저 두 날개를 쭉 벌리고 굴러 춤추거든 네가 나린 줄을 알려묻나.
선생님, 나 친구 아들 결혼식 얼른 갔다 올게.
아니 여보 도련님, 오늘같이 경사스런 날 불길하게 그런 말씀 어찌하시오? 그럼 정담을 하랴? 정자 노래를 들어라. 정자 노래를 들어라. 너와 나와 유청헌이 어찌 아니다 정하리 담당 장강수 유연객정 하교 불상 송헌이 강수 예원 함정 송구남포 불승정 하남 태수 희유정 성태육경의 백관조정 소전정 주어인정 네 마음 일편단정 내 마음 원형이정 양인심정이 닥정 다가 아니 파정이 대략이면 도동절정 걱정되니 진정으로 안정하자는 그 정자 노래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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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로구나. 아마 또 내 사랑이야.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국봉지 때 때리고 강릉백청을 따르르 부어 반가운 진수로 담뿍 떠서 안하였다니 먹을라 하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럼 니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능금을 주랴 석류를 주랴 석류를 주랴 유자를 주랴 둥둥둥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구나. 성마둥 둥 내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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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둥둥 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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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둥둥 내 사랑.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유채꽃 축제잖아요. 그래서 제가 꽃노래 민요 메들리를 이렇게 들려드릴 건데, 제가 노래하면은 이제 얼씨구 추임새 많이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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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바구니 둘러매고 꽃 팔러 나왔소. 붉은 꽃 파란 꽃.